배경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투디 그림 배경과 잘 어울릴 수 있는 쓰리디 애니메이션 그 outlook을 만드느라고 굉장히 알앤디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기존에 에, 이렇게 카툰 렌더하는 방식을 물론 썼지만 그 방식만으로는 굉장히 기계적인 맛이 나기 때문에 알앤디를 통해서 라인의 맛이라든가 채색의 맛을 훨씬 더 투디 애니메이션스럽게 에, 에, outlook을 만드는데 알앤디를 한 일 년 넘게 에, 고생을 많이 한 것 같고, 어, 결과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예, 출력 감독님께서 작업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어떠, 어땠어요?
네, 잘, 뭐 만족스럽게 잘 나오긴 했는데 오늘도 사실 마무리 작업을 막 하다가 이렇게 이 자리에 왔는데 아직 조금 뭐 해야 될 게 남아 있긴 합니다만 어, 작업자로서 욕심은 뭐 사실 한 일 년 정도만 더 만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욕심이 있는데.
제가, 제가 이 대목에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제가, 아, 제작자가 되어버렸어요. 원래는 이제 공, 감독으로 일을 시작했는데 사드 문제 터지면서 제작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졌었어요. 장, 재작년 말부터 작년에 제작비가 갑자기 이제 비어버려가지고 사드 피해로. 그래서 크라우드 펀딩도 해서 어렵게 어렵게 만들었는데 그 뒤로도 제작 기간이 더 늘어나서 그 이렇게 캡이 씌워진 제작비를 지금도 훨씬 많이 오버하고 있거든요. 근데 옆에서 자꾸 더 만들자고, 더 완성도 높이자고 막 일 년 더 만들고 이런 소리 하면 제가 지금은 제작자의 입장에서 굉장히 속이 뒤집히는 말이죠. 그래서 내일 해단식을 합니다. 예. 예. 오늘까지 작업을 끝냈고요. 내일 촬영 편집이 다 끝나고 해단식을 하고 이제 마지막 색보정하고 믹싱하고 끝낼 겁니다. 네.
그 결과물은 이제 저희가 칠월 십이일에 처음으로 보게 되는 거죠. 예.